회장님의 이제 팔순연 행사를 여러분들과 함께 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셨는데요. 이 팔순 행사를 축하한다는, 축복한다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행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저는 영광스럽게도 우리 회장님의 팔순연 사회를 맡게 되었고요. 인사 올리겠습니다. 아나운서 이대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이 팔십이라는 이 시간이 참 눈 깜짝할 사이에 이렇게 지나갔죠. 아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많은 분들께서도 저와 어, 똑같은 생각들을 하실 텐데요. 우리 회장님께서 살아오셨던 이 인생의 여정이 아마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의 함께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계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오늘 이 축복받은 날 처음으로 준비한 순서는요. 우리 회장님의 또 사랑하는 동생분이시죠. 축복의 기도와 말씀을 준비를 하셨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목사님께서 이렇게 좋은 기도를 해주셨기 때문에요. 오늘 주인공인 회장님께서 더욱더 남은 여생 행복하게 건강하게 살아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 저희가요, 어, 이 행사를 준비를 하면서 회장님께서 지난 팔십 년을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한 편의 영화를 준비를 했습니다. 근데 한 시간짜리는 아니고요. 우리 회장님의 일생을 담은 짧은 영상인데요. 저희가 이 공간을 조금 앞쪽은 좀 어둡게 부탁을 드려도 괜찮을까요? 네, 조명을 조금 네, 전체적으로 어둡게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고요. 어, 제가 뭐 여러분들께 자주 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이긴 한데요. 요즘에는 기술이 많이 발전이 되어가지고요. 어, 영상이 뭐 제가 뭐 플레이라고 그러지 않고요. 박수 소리에 따라서 영상이 플레이가 되고 그럽니다만 어, 믿으셔야 됩니다. <laughs> 자, 그래서 이제는 오늘의 주인공인 우리 회장님과 여사님을 모셔서 본격적인 행사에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. 이에 앞서서요, 우리 가족을 대표해서 우리 막내 아드님께서 인사 말씀을 한 말씀 준비를 하셨다고 합니다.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함께 맞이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얼마 전에 또 우리 돌잔치를 했던 예쁜 소녀가 이렇게 우는 모습은 또 우리 회장님께서 보시기에는 예쁜 음악 소리 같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<laughs> 그러시죠? 자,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는 오늘의 주인공인 우리 회장님과 우리 여사님 잠깐 무대 앞쪽으로 모셔보도록 할 텐데요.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함께 맞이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